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차량 문콕 방지 가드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끈을 이용해서 수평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성입니다. 예, 눈대중 수평이 맞도록 줄에는 텐션이 들어가야 됩니다. 헐렁하면 수평이 왜곡될 수가 있으니까 수평을 맞춰줍니다. 네, 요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살짝만 볼록한 부분이
문콕이 심하게 받기 때문에 볼록한 부분을 가드를 잘 해줘야 됩니다.
부딪히지 않도록 하면 됩니다. 가드를 설치해 봤는데요. 약간 찐따 느낌은 나지만 차량을 지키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